어두운 시대를 산다는 것도 힘들고 또 어두운 시대에 소망을 가지고 산다는 것도 힘든 일입니다. 로마 제국이라는 세계를 지배하는 막강한 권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있을 때 아셀지파 브누엘의 딸 안나라는 여선지자가 자기 시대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는 대로 이 아셀 지파 하면 야곱의 12아들 가운데 레아의 몸종 실바가 낳은 아들이 아셀입니다. 그로부터 이제 역사를 우리가 조금만 더듬어 올라가 보면 출애굽할 때까지 430년 생각해보고 또 출애굽 이후에 예수님 시대까지 1500년 생각해보면 긴긴 세월 한 지파가 어떻게 그 신앙의 뿌리를 이어왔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거죠. 긴 세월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있었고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이 여선지 안나라고 이렇게 말할 때 그가 적어도 선지자로 활동을 하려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어야 하고 또 그 말씀이 가리키고 있는 메시아 시대의 희망에 대해서도 그 끈을 놓지 말아야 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절망하지 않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선지자로서 그 생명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선지 안나는 적어도 그 구약 시대에 누가가 이 복음서를 기록할 때 선자로 두루 알려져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여선지자가 나이가 매우 많은 사람인데 그때까지 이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다. 우리 모두가 본받아야 될 그런 말씀인데 성경을 보면 나이가 매우 많았다 말하고 구체적으로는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번역상에 좀 혼란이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번역한 것보다는 적어도 그 안나라는 이 여선자가 결혼할 때 유대 사회에서 12살이나 14살 때 결혼을 하고 그 다음에 7년간 남편과 함께 살았다면 21살 때 혼자 돼가지고 84년을 홀로 살았다. 그런 번역이 오히려 더 많이 있는 부분이어서, 그래서 그러면 나이가 한 103세나 105세가 되는 것에 대해서도 이제 그렇게 나이를 추정하는 거죠. 그래서 나이가 많았다 그렇게 말할 때 아주 긴 세월을 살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이 여자 선지자, 최초의 여자 선지자로 알려진 사람은 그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1절에 보면 미리암이 여자 선지자로서 그 당시에 이제 홍해를 육지처럼 건너고 모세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때 미리암도 이 찬양을 함께 이끌었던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고, 광야 생활 40년 동안 거의 끝날 때까지 여성 지도자로서의 그 사명을 잘 감당했던 사람이 미리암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사시대에 드보라라는 여성도 그 시대가 너무 무서워서 남자들조차도 하나님 앞에 사명자로 살아가기 어려운 그런 시대에 여자 선지자 이 드보라가 일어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격려하고 또 하나님께서 맡기신 전쟁을 수행하게 하는데 큰 역할을 한 훌륭한 신앙의 선배가 이 드보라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시야 왕 시대, 유다 왕국의 역사가 얼마 남아있지 않을 때 요시야 왕 시대에 율법책을, 성전을 수리하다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때 대제사장이 hil기야였는데, 그래서 그 율법책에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알기 위해서 누구에게 보냈냐면은 살룸의 아내였던 훌다라는 여자 선지자에게 보내어서 기록된 율법책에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어보고 했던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훌륭한 여성이 바로 훌다라는 여자 선지자입니다. 이 또한 생각해 보면 그 시대에 정말 어두운 시대 아니겠습니까? 요시야 왕이 하나님께서 마지막 기대를 거셨던 왕국이 요시야 왕국인데, 그렇지만 그런 시대에 남자들이 아닌 그 하나님의 율법의 뜻을 밝혀줄 수 있는 사람으로 여자 선지자 훌다가 그 시대를 살았다는 것은 매우 큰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한 조금 더 그 요시야 왕의 시대보다는 좀 더 거슬러 올라가서 이사야 아내 같은 그런 사람도 여자 선지자로 알려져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남자들만큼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그 어두운 시대를 살았던 여선지자는 자기 시대를 사명자로서 그 사명을 다하며 살았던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안나가 유다 선지자로 활동한 이 시대도 생각해 보면 로마 제국 하에서 유다는 신음하고 있는 그런 때 아니겠습니까? 자기 나라에 대한 주권이 전혀 없는 거죠. 분봉왕들이 있긴 하지만 그 왕들의 시대, 적어도 아마 이때는 분봉왕이 아니고 헤롯 왕, 예, 헤롯 왕이 유다 전체를 다스리고 있는 그런 때인데, 헤롯도 역시 해봐야 그 로마 황제의 명을 받아서 왕이 될 수도 있고 버림받을 수도 있는 왕권 자체가 불안전한 거죠. 자주 독립을 못한 그런 상태에서 속국으로 살고 있던 그런 시대인데, 안나도 하나님 말씀을 아는 사람으로서 생각해 보면 성경 이사야서를 읽어보면 그 메시아의 왕국의 영광스러움이 찬란하게 빛나는 그날이 와야 하는데, 이사야서가 기록된 그 시대 이후에 계속해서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제국까지 이어지면서 전혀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는 것이 느껴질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살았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현실적으로 말하면 낙심하거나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인데, 안나는 결코 그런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의 삶의 특징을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겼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성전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를 가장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공간이 성전인데 그 성전을 떠나지 않고 늘 금식하고 기도, 항상 금식한 건 아니죠. 그 삶의 특징이 금식하는 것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금식하고 기도한다는 것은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어두워 보여도 언젠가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주실 구원의 은총을 내려주셔서 완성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런 영광스러운 미래를 충분히 누리게 하실 그날이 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 기도가 남편과 함께 7년 동안 살다가 그 위에 혼자 산 수십 년의 세월을 생각해 보면 100여 년 가까운 세월인데 그 긴긴 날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기도해도 보이지 않고 기록된 하나님 말씀만 보이지 현실 세계에서는 전혀 보이지 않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을 가지고 이 안나는 계속해서 기도했고 또 기도했고 또 기도했습니다. 근데 마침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거죠. 그렇게 해서 시몬이 이제 주님의 결례를 행하기 위해서 마리아와 요셉이 성전에 올라왔을 때 시몬 할아버지가 만나고 그 다음 이 안나 여선자가 만나서 하나님께 감사했다고 말합니다. 이 사명자로 살았던 안나는 그 어두운 시대에도 주야로 금식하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섬겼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넉넉함이 없는데, 쪼들린 삶인데, 압제와 핍박을 받는 삶인데, 빼앗기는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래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말합니다. 그때 38절에 보면 마침 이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했다는 것은 충분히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다. 왜? 오랜 기도를 했어요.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그 세월을, 긴긴 세월을 보냈어요. 근데 마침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거죠. 메시아를 보게 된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아기이지만 그런 이 아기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이 완성하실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을 든든히 붙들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송했다. 그 표현이 여기 감사하다는 그런 말의 내용입니다. 충분히, 완전히 이렇게 감사할 수 없는 기다림의 시간이 너무너무 길었어요. 그런데 마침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을 때 그냥 지나가는 감사가 아니고 충분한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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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감사한 신앙이 바로 안나의 신앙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 안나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나서 이제는 지금까지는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붙들고 그 약속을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했지만 이제는 메시아를 만나고 나서는 새로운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것이 뭐냐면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난 아브라함에서부터 약속한 지 2000년의 시간이 흘러가도 그 약속을 깨지 아니하시고 마침내 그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께서 긴 긴 세월 동안 말씀하시던 메시아를 통한 우리의 구속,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사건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셨다.
성경을 아는 사람만이 적어도 이런 안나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기록된 하나님 말씀과 예수님을 딱 연결시킬 때 하나님께서 하실 놀라운 일들에 대한 믿음을 더욱 갖게 되고, 그렇게 해서 더더욱 예수님에 대해서 자신 있게 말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나이가 많아도 할 수 있는 사명자의 길입니다. 오늘 우리 이진숙 권사님 은퇴하시긴 하지만 서운하신가요? 예. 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도 있지만, 그래도 권사님이 은퇴식을 하는 것은 은퇴직을 주는 거예요. 굉장히 우리 헌법에서 그걸 아주 문장으로 딱 만들어 놨어요. 권사님이 오늘 은퇴식을 하면 은퇴 권사가 되는 것이고, 만약에 어떤 일로 해서 은퇴를 못하면 나이 70이 넘었는데 뭐라고 불러줘야 될지가 우리 교회가 난감하다고. 네? 그래서 은퇴직을 부여하는 겁니다. 은퇴식은. 네. 우리 이진숙 권사님은 창원새순교회에서 은퇴 권사가 된다는 새로운 직분을 얻는 거예요. 시무권사도 직분이지만 은퇴 권사도 직분이에요. 그것 가지고 이제 더 하나님 앞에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겠죠. 지금까지 해왔던 계속해서 기도하는 삶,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삶. 우리 권사님이 공부도 많이 하셔가지고, 예, 하도 유튜브를 많이 들어가지고 정치, 경제, 사회 이게 흘러가는데 우리 같은 목사들은 뭐 잘 알지도 못한 세계까지 훤하게 알고 있는 그런 분이신데, 그런 공부도 계속 하세요. 그러면서 세상 나라와 이 나라 가운데서 세워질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권사님은 교회의 영광에 대한, 교회에 대한 그 거룩한 열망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기도하고 그것 때문에 헌신하고, 제가 잊지 않는 것은 우리 학생인권 조례 반대운동할 때 누구보다 앞장서셨던 권사님이 기도만 하지 않고 행동하는 현장에 나가서 열심히 사셨는데 저는 성도로서 잘하시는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건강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동안에 또 안나처럼 기도하면서 사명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라고, 그래도 기도할 뿐만 아니라 아직도 예수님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그런 건강이 있고, 그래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게 해서 나처럼 예수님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영생을 누리는 복을 함께 가질 수 있도록 그 일들을 계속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안나가 한 사명자의 길을 걸어왔어요. 적어도 메시아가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면서 기도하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왔다가 그 이후에는 메시아를 만나고 나서는 이제 메시아를 전하는 사명자의 삶을 살았어요.
은퇴하시기 전에 살아왔던 삶도 있고 은퇴한 이후에 아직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날까지는 인생 은퇴는 아니니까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권사님 마음 가운데 부어주신 귀한 사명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